빰빠밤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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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laughs> 육아하는 아빠들이 모였다. 육아 꿀정보부터 육아에 대한 서로의 고민을 나누는 시간, 육아빠 반상회!
반상회
<laughs> 안녕하세요.
했습니다.
육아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육아빠 반상회 진행을 맡은 이파리복스의 강미선입니다. 지난 세 번의 육아빠 반상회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육아 꿀정보부터 육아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시간을 여러분들 보내셨을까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 방송이었길 바라봅니다. 우리 마지막 시간은 지난 시간의 총집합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육아빠를 위한 제도에 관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마지막 시간도 함께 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대표님, 인사해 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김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그래서 괜히 바빴고 뭘 했는지 모르겠고 그렇게 근데 몸과 마음은 지쳐 있고 이렇게 한 주가 지난 것 같아요.
음. 맞아. 네. 그런 한 주를 보내셨군요.
네.
좋습니다.
네.
정신없는 한 주를 보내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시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난 시간에 사랑이와 함께 하면서 마주쳤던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육아하시면서 아빠이기 때문에, 아빠 혼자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웠던 점들을 혹시 있으실까요?
그랬죠. 네. 네.
그 이야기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대표님?
뭐 그냥 혼자 하기 때문에 뭐 일도 해야 되고 살림도 해야 되고 애도 길러야 되고 이 불편함은 스스로 원래 감당하기로 하고 결정을 하고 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들다고 불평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그, 그런 육체적으로 지치죠.
맞아요. 음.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그리고 또 내가 혼자서 이 모든 거를 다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늘 있는데, 그거보다 정말 힘든 거는 그 시선?
음. 음.
인식? 이런 것들이 좀 힘들었어요.
음, 음. 사람들의 시선?
예.
음. 싱글대디로 사랑이를 키우면서 주변에서 하는 말들 때문에 상처를 받으신 거네요.
네.
어, 그쵸, 그쵸.
표정이나 뭐 이런 그 말투에서 불편해하고 막 어려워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막 뭐 좀 물질적으로 부족한 거, 생활 시간적으로 부족해서 몸이 너무 힘든 거, 예, 막 그런 거보다도 아픔을 없앨 수는 없는데, 그 막연한 그리움을 없앨 수는 없는데 최대한 더, 덜 아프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 맞는지 막 이런 게, 아, 예, 너무 어려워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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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 차 성징, 성징이 가까워질수록 이제 그런 뭐 사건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이 이제 점점 틀려지겠죠. 찾고 있어요. 지금도 찾고 있어요. 이런 거를 좀 더 상의하고 문의하고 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는데, 그거를 전문가분들, 뭐 예를 들면 뭐 오은영 박사님 같은 분들, 뭐 그런 분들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그분들보다는요, 제일 좋은 거는 이, 뭐 이제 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음.
그런 사람들 중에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는데 정말 좀 올바른 인성으로 잘 자라신 분들, 뭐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직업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 뭐, 뭐 부족한 주머니 사정에도 이렇게 베풀 줄 아는 그런 그 인격을 갖추신 젊은 분을 많이 알고 싶어요.
음. 그런 거 말고. 음. 음. 음.
여자분이면 더 좋을 것 같고, 물론 그렇게 해서 인맥 관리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열심히 안부 인사도 하고 문자도 가끔 보내고 막 해요.
음, 음.
그러면서 그분들한테는 내가 그렇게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저 뭐 앞으로 당분간 제가 뭐 부탁드릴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밥 사드리고 차 사드리는 이유는 내 딸아이가 십 대가 되고 내 딸아이가 이런 게 어려워졌을 때 꼭 좀 제 딸아이하고 이야기 좀 나눠주세요.
음.
부-, 이 부탁을 지금부터 내가 당신한테 접대하는 겁니다. 이러고 이십 대 대학생한테 말도 지금 못 놓고 제가 학생한테 이렇게 대하는 이유가요, 이런 거를 부탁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아예 대놓고 깔고, 그러고 앞으로 몇 년간 제가 접대할게요.
음. 음, 음. 음. 그럼, 그럼 뭐 하, 뭘 하세요, 그분들은?
이렇게 일단은 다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시죠. 근데 물론 이게 사람 관계라는 게 그 앞으로 수년 뒤니까 여, 이게 여러분한테 계속 그거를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오. 어떻게 될지. 아직 잘 모르니까. 음, 음.
아이가 첫 번째 여성 속옷을 사는 날 제가 손 붙잡고 속옷 가게 가서 사줄 수 없어요.
음. 음.
그걸 대신해 줄 분을 찾아야 돼요.
음.
그렇죠? 예.
싱글대디의 고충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네요, 이게.
그렇죠. 예, 솔직히 예.
딸을 키우는, 아들을 키우는 엄마들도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할까요?
비슷하겠죠.
음.
예, 비슷할 거는 같아요.
음. 저희 궁금했던 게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거는 사실 맘카페라는 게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런 대표님처럼 고민하고 있는 많은 싱글대디들이 있을 텐데 그 싱글대디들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서로 간의 고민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은 거 아닌가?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있나요? 그런 커뮤니티가?
큰 뭐 한부모 관련된 민간단체들이 시도들을 많이 했는데 하나같이 다 실패하셨어요.
음.
지속성이 안 되고요. 응집이 안 되세요.
음. 응집이 안 된다고요?
예.
모이지를 않는다?
예. 남자들끼리 만나는 것 자체가 싫은가 봐요. <laughs> 네.
외부에서 그런 커뮤니티가 형성이 됐으면 대표님은 그 커뮤니티에 참여하실 생, 의향이 있으세요?
이 의향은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응.
게을러서 그런가? 이 프로그램 행사에 참석하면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이런 선물을 받을 수 있어. 그게 너무 번거롭고 귀찮은 거예요.
아하.
어, 예를 들면 와닿지도 않는 얘기 들으려고.
음, 음.
없어도 잘 살아왔는데 그것 때문에 기저귀 가방 메고 애기 안고 혹시라도 필요할지 몰라서 유모차 끌고 그러고 뭐 거기까지 가야 돼?
그런 에너지가 없으시구나.
그 시간에 차라리 어, 차라리 그냥 쉬, 쉬고 싶다.
응. 음.
어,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우리는 어, 차라리 잠 한 잠 더 자지.
음. 음, 음.
어, 뭐 맛있는 거 하나 더 먹고 말지.
음.
예.
이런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면 우리 아빠들한테 부족한 한부모 가족들한테 필요한 제도적인 거나 아니면 그런 문제들을 다 같이 목소리 높여가지고 바꿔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지금 탓하는 거예요. 저부터 탓을 하는 건데.
음. 어, 왜 그러셨어요, 대표님?
예.
안 와, 불러도. <laughs> 그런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그 자조 모임이나 뭐 이런 거를 준비했던 분들도 그 마음속을 들여다보지는 못하니까 정말 오게끔 이렇게 유혹할 만한 거리의 준비도 못하고 있는 거죠.
음.
아빠들이 모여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그들도 알고 그거에 맞춰서 준비가 되고 업그레이드가 될 텐데, 우리가 정말 우리한테 있으면 좋은 게 뭔지, 우리 그게 뭐 물건이 됐든 아니면 제도가 됐든 아니면 이런 뭐 복지 시스템이 됐든 간에 어떤 게 우리한테 좋은 거고 어떤 게 우리한테 유리한 건지를 잘 모르고, 일단 의견 자체가 이렇게 모이지를 않으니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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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지 않으니까.
저도 그러잖아요. 어, 지금 당장 필요한 복지제도 시스템 뭐, 뭐라고 생각하세요? 물어보면 글쎄요 <laughs> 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만들고 싶어요. 그런 자주 모임 만들고 싶고 커뮤니티 만들고 싶고.
아빠 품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제가 제 스스로 제가 그것까지 제가 이렇게 좀 뭐라고 하지? 그, 예, 이렇게 잘 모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이렇게 관리를 같이 할 수 있는 역량이 지금 턱없이 부족하고.
여력이 안 되시는 거. 음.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필요함을 느끼고 현실이 어떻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이게 바뀌어야 된다는 인식이 있고, 또 필요함을 느끼신 분들이 모인다면 뭔가 활성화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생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예. 네. 음. 제일 우려스럽고 걱정되는 건 그런 게 있어요. 술 좋아하시는 아빠들이 좀 있어요.
네.
그냥, 그냥 모임이 끝나고 뭐 하다 보면은 뭐 그날이 됐든 아니면 다른 날 약속을 잡든 술 약속이 잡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꼭 거기서 또 문제가 터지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비워지게 된 한쪽 자리가 비게 된 뭐 그런 사연은 저마다 다 틀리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아니면 모멸감이나 수치심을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어쨌든 그러다 보면 이분들이 조금 마음이 평소 때보다는 유연하지 못한 상황이시거든요.
음.
시야도 좁으시고 조금 피해의식도 많이 있을 수 있고, 또 서로 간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어린 자녀를 두고 아니면 누군가한테 맡기고 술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싫어요.
음. 있을 수 있고, 이 되고. 음, 음. 두고. 그거 이제 대표님이, 음.
네, 그거를 저는 이해를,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 못하는.
<laughs> 대표님이 우려하고 계신 뭔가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저희가, 어, 커뮤니티에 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실 분이 있으실까요? 커뮤니티 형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은우님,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브런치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끝나자마자 검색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길게, 네, 길게 글을 참 잘 써주셨더라고요. 맘카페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나눠주셨을까요, 은우님?
맘카페가 저도 사실 그전에는 몰랐는데 가입을 여성분들만 할 수 있어요.
음. 어, 왜요?
그게 어, 네, 맘카페라서.
맘카페라서?
그래서 대부분의 아예 아빠들은 가입이 안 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어떤 육아 정보나 이런 것들 공유가 사실은 좀 받지 못하는 상황이죠.
음.
아빠들끼리도 이런 커뮤니케, 커뮤니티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어떤 아이디어나 그런 시도를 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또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아빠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사실 아빠들이니까 뭐 아빠들끼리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다라는 것보다는 이미 맘카페나 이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좋은 육아 정보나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잘 소통이 되고 있으니까 맘카페 운영자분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낮춰주신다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정보를 얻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싱글대디나 뭐 싱글맘이나 워킹맘이나 워킹대디나 다 저마다의 고충이 있잖아요.
음.
같이 그냥 육아라는 걸로 이제 통해서 정보를 나누고 이렇게 하는 방향으로 우리 사회가 나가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맘카페라고 엄마들만 모여있고 또 그거에 반해서 아빠 뭐 싱글대디 커뮤니티를 또 따로 형성하고 또 이런 거보다는 다 같이 육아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같이 같은 고민을 나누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누님.
그렇죠. 아까 대표님께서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어떤 제도적인 사각지대에 있는 집단이 minority가 있다라고 하면 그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목소리를 내서 우리는 이런 게 필요하니까 좀 마련을 해주세요 하는 게 분명히 필요한데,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면 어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그 고충을 아는 다른 분들도 충분히 아, 저 집단은 저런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 지원을 해줘라고 같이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음. 음.
같이 나서서 이렇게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 당사자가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인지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똑같은 목소리를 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대표님?
네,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음. 감사합니다, 은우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오오, 오오님이 손을 들어주셨어요. 오님하고도 이야기 나눠볼게요. 은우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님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선생님.
아, 예. 저는 지금 딸아이, 아들아이 한 명씩 키우고, 홀로 키우고 있는 싱글대디거든요. 올해로 삼 년째 되고 있습니다.
아, 삼 년째, 삼 년째 싱글대디님이시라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어, 정말 많죠. 제 얘기를 좀 드릴게요. 저는 그 십 년 정도 군 생활을 했어요.
저랑 비슷한, 저도, 저도 칠 년 군생활했습니다.
예. 아, 예. 제 십 년 부사관 생활을 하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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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저히 부대에서 이제 아이를 키울 수 없게 돼서 부대를 나와가지고 지금은 그냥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접근성이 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싱글대디 모임, 싱글대디라는 거에 대해서. 근데 이게 되게 쉽지가 않은 게 그렇게 빠지게 되면 나중에 애들이 아프거나 그럴 때 얘기할 게 많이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야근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자리를 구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현실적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고 싶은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형성되기가 더 어렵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예. 그 아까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상처를 이제 가지고 있잖아요.
음. 네.
마음에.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신과 병원을 다니고 있고 저에 대해서 이제 고치고 나아가고 싶어서 그렇게 다니고 있거든요.
음.
이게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아프면은 병원 다녀서 치료받는 게 맞는 거고 치료받아야지 애들 건강하게 양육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요. 말씀 꺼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선생님.
네.
네, 저희가 패널로 참여해주시면 선물을 드리고 있거든요. 받으실 수 있게 프로젝트퀘스천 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신청 링크가 있거든요. 그거 눌러서 정보 알려주시면 어, 선생님하고 아이하고 쓸 수 있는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그거 꼭 남겨주시고 얘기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출생신고 때문에 너무 고, 그 오랜 기간 그 고생을 했잖아요.
음.
그 목적이 달성이 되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현실적인 걱정이 시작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우울증이 왔어요. 동네에 있는 아무런 정신병원에 가서
네. 이러이러한데. 음.
예, 했더니 하, 초진은 예약하고 와야지 바로 못 한대요.
<laughs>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예약 날짜 잡고 갔다가 다시 왔죠.
대표님은 직접 발로 혼자 찾아갔잖아요. 근데 이런 걸 지원해주고 있는 지원 제도라든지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그게 없어요.
없어요?
그거를 만들어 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몇 년째 저 혼자만 이제 뭐 요청을 하고 있으니까 다행히 정말 다행인 거는 중앙정부에 직접 요청을 할 수 있는 뭐 이 길은 열렸는데 그냥 뭐 당장 정신과 치료를 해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정신 상태가 우리 심리 상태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주기적으로 저, 검사라도 해달라.
어허, 지금 현재. 네네. 음. 이런 지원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시설들이 있잖아요. 그 시설 안에서 이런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지난번에 참 짧게 얘기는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 시설이 부족하다, 부자가족 복지시설이 많이 부족한 상태이다라는 얘기는 해주셨는데.
네. 이 한부모 가정을 위한 복지시설은 총 백이십 몇 개소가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발표가 나와요.
네네네.
대부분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안에 있는 그런 지원 제도 프로그램은 좀 엄마 한부모들 위주로 이렇게 내용물이 갖춰져 있고 정작 이런 뭐 정서적인 문제, 심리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누가 접근은 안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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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시설이 부족하기도 부족한데 그 부족한 와중에서도 이런 걸 안 해놓는구나.
그렇지. 하지만 프로그램 자체가 없어요. 예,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곳들도 거의 없고, 물론 간혹 이제 좀 잘 나가는 복지, 그런 한부모 관련 복지 시설이 잘 나가는 이 그 심리상담센터랑 연계를 해가지고 약간 일종의 재능기부 차원으로 단기 프로그램 내지 소수의 인원만 하고 있는, 뭐 이거는 그 한부모 복지센터의 역량에 따라 틀려지는 거고, 이 심리치료라는 게 아, 시키면 무조건 다 완치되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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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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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뭐 십 주 만에 뼈가 붙는 식으로 그게 아니잖아요.
음, 음.
가족 단위의 심리검사, 가족 단위의 심리치료 지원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심리치료를 하려면 먼저 심리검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뭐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뭐 나이가 뭐 사십, 만 사십이 넘으면은 일 년에 한 번씩 건강보험공단에서 몸 전체를 건강검진 해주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게 해주듯이 우리 심리검사도 해달라는 거예요.
음, 음.
아예 정상으로 괜찮다고 나올 수도 있겠죠.
음, 음.
네, 아빠도 괜찮고 애도 괜찮대.
아이도 괜찮고.
아빠만 해도 안 돼요. 애만 해도 안 되고 아빠랑 애를 같이 해야 돼요.
맞아, 같이 해야지.
같이를 해서 어, 둘 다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아빠만 문제 있을 수 있고, 애만 문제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둘 다 문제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둘 다 문제 없다라고 하면 와, 두 분 너무 잘하고 계세요. 어, 이 가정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응원하고 격려해주면 더 잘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음. 음, 음.
그러면 그만큼 우리 아이들이 더 잘 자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최근에 정부가 발표한 게 저소득 한부모 가정을 지원하는데 사천이백십삼억 원을 투자를 하겠다 내년도에 라는 기사를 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자세하게 들여다보니 뭔가 시설에 대한 걸 확장하는 것도 있었고 또 월에 나, 월에 보조하는 보조금을 좀 늘리겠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정말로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사 안에서 정신적인 지원이나 심리적 안정을 위한 프로그램에 대한 확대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이야기들은.
그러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정서적으로 자립이 돼야 뭐 경제적, 생활적으로 자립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런 한부모 복지시설을 해주고 하는 게 자립을 하게 해주기 위해서 지원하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면서 진짜 늘 그 얘기를 해요.
음.
정서적인 자립이 돼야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다.
음.
근데 왜 정서적 자립은 왜 빠뜨리고 있을까요?
맞아요. 보여지는 것들의 물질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게 안정시키기 위해서 도움 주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대표님 말씀대로 그 정서적인 안정을 위한 것에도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까 오 선생님도 그렇고 은우 선생님도 그렇고 말씀해 주셨던 내용들이 같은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 커뮤니티 형성해서 거기에서 정보를 얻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도 그들 간의 공감을 얻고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한 활동 중에 하나니까.
맞죠. 네. 네.
대표님, 저는 어떻게 응원할 수 있을까요? 대표님의 걸음을.
그냥, 예.
앉은 자리에서 그냥 화이팅하면 되나?
아니, 진짜 기회 있을 때마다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가끔 뭐 제도 제안, 정책 제안 같은 거를 뭐 간단하게 뭐 한다든지, 또 언제고 제가 이런 걸 가지고 <laughs> 정말 이런 거 필요합니다라고 조금 이제 애기들 출생신고하는 문제가 조금 어느 정도 좀 더 해결이 되면 이, 이제 그쪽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또 막 요청을 하고 다닐 계획은 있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지금은 좀 저도 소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좀 더 강하게 요청을 할 거고, 또 강하게 요청을 할 때 예, 뭐 언론에 만약에 그런 내용이 나온다든지 뭐 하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음. 음. 네, 댓글 달고 저희
<laughs> 예, 정말 우리한테 정말 필요해 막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제가 뭐 단체라고 하나 아직 그럴 만한 시스템조차 갖출 역량이 안 되는 단체인데, 그거를 갖출 수 있는 단체가 돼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많은 우리 싱글대디 아빠들이 또 아니면 직접 육아하는 육아 아빠들이 이런 걸 필요로 합니다.
네. 음.
이렇게 목소리가 모이고 있습니다 하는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프로젝트 퀘스천에서 도와주시면 더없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데.
듣고, 듣고 계신가요? <laughs> 도와주실 것 같네요. <laughs> 저희 이파리북스에서도 함께 하겠습니다, 대표님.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laughs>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본 대표님은 어떠셨나요?
예.
이
아빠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얘기를 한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게 더 우리한테는 현실적으로 우리한테는 더 좋았던 시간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두 분이셨지만 그 진심과 이런 게 그거를 가득 담아서 이렇게 의견 주시고, 또 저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 또 알, 알, 알고 있어도 정리 안 돼서 아예 생각 못 하고 있는 이런 것들 또 한번 다시 깨우쳐 주시고 감사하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laughs> 네, 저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어, 좋으셨다니 너무 다행입니다.
네.
저도, 어, 대표님이 실제적으로 살아가면서 겪으셨던 이야기도 들려주시고 또 일전에 닥터베르 작가님이 해주셨던 얘기도 듣고 또 패널로 참여하셨던 분들 얘기도 들으면서 제일 먼저 개선돼야 될 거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의 변화고 시선의 변화가 제일 중요하겠구나.
예. 네. 네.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그리고 평범하다, 나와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쩌면은 누군가한테는 상처를 줄 수 있는 생각들이고 말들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예. 예.
그리고 저 같아도 어떤 걸 지원을 해줄 수 있을까, 어떤 제도가 필요할까라고 했었을 때 막 되게 안정시킬 수 있는 물질적인 지원들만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은. 근데 대표님이 정서적 안정과 심리적 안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차 싶더라고요.
네, 네.
이거를 놓치고 있었구나. 대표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laughs> 제가 부른 건 아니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어, 저에게도 조금 멀게 느껴졌던 육아하는 아빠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사 주 동안에 걸쳐가지고 나누다 보니까 역시는 역시다.
음.
직접 경험한 이야기들이 정말 소중하다. 그냥 겉으로 들어서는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 육아빠 반상회 클럽하우스 통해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반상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프로젝트퀘스천 또는 육아빠 반상회 검색하시면 그동안 나눴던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 주 동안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이 청취해주신 분들한테는 어떤 시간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은 시선이 바뀌는, 음, 그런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네, 저도 그렇게 바랍니다.
<laughs> 지금까지 육아빠 반상회 청취해주신 여러분 모두 육퇴하십시오.
<laughs> 네.
우리 기회가 되면 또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육아빠 반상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어, 네, 안녕. <laughs> 아, 예.